오늘은 물왕저수지를 도보로 걸어가는 길을 보여드릴게요. 마치 시골길을 걸어가는 듯한 그런 길이 쫙 펼쳐져 있거든요. 이렇게 시골길 같은 길을 걷다 보면은 물왕저수지가 나옵니다. 옥수수가 지금 한 번 수확을 했고 두 번째 수확하는 옥수수여가지고 아직은 많이 여물질 않았네요. 콩밭도 보이고 이 길을 쭉 따라가다 보면은 물왕저수지가 나옵니다. 이제 가을인가 봐요. 하늘도 파랗고 약간 좀 높아진 것 같죠? 이쪽에는 무궁화 나무들이 있네요. 길을 걷다 보면 여기 화덕고 건물이 보이거든요. 여기를 지나서 쭉 걸어가면 됩니다. 길을 따라 걷다 보면은 이렇게 전원주택도 보여요. 여기 전원주택은 굉장히 잘 지어진 것 같아요. 우체통도 있고 울타리를 이렇게 나무로 해놔가지고 굉장히 집이 이뻐 보여요. 저 위에 전원주택이 있죠. 이렇게 쭉 가다 보면 물왕저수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물왕저수지가 이렇게 한눈에 내려다 보이네요. 그리고 보시면은 밤도 지금 이렇게 연그러 가고 있어요. 이제 가을인가 봐요. 가을이 조금 조금씩 다가오고 있어요. 이곳은 제가 전에 영상에서 소개시켜줬던 드렸던 그 소나무 그늘이 있는 차박 장소이죠. 오늘도 차들이 이렇게 돼 있네요.
네, 점점 이제 물왕저수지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. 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물왕저수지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너무 좋네요. 미세먼지도 없고 구름도 이쁘고 또 하늘도 가을 준비를 하고 있네요. 오늘은 물왕저수지 뒷길, 시골길을 걸어서 이렇게 물왕저수지에 올 수 있는 길이 있다는 걸 한 영상으로 보여드렸습니다.